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부상으로 아직 데뷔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방출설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한국 시간 일 일 파리 생제르맹이 이적 후 오 개월이 지나도록 경기에 나서지 못하고 있는 세르히오 라모스에 대해 계약 해지를 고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스페인 마르카도 파리 생제르맹이 레알 마드리드의 전 주장과 이별을 배제하지 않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라모스는 스페인 라리가 레알 마드리드의 상징이었습니다. 열여섯 개 시즌 동안 레알 마드리드에서 활약하며 숱한 트로피를 들어올렸죠. 하지만 재계약에 실패하면서 새 둥지를 찾았고 지난 칠월 파리 생제르맹과 주급 이십오 파운드의 이 년 계약에 성공했습니다. 어느덧 오 개월째 그는 종아리 부상 때문에 여전히 재활만 진행 중입니다. 데일리 메일은 칠월 계약 후 한 경기도 뛰지 않고 사백만 파운드를 벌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때문에 결국 방출설까지 나왔습니다. 프랑스 르 파리지앵은 파리 생제르맹은 라모스가 계속 출전하지 못할 경우 계약을 해지하려고 한다. 현재 라모스와 계약이 실수였다고 판단하고 다음 이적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 다만 계약을 해지하기 위해서는 라모스와 합의를 해야 한다면서 계약 당시 또 종아리 부상 후에도 있었던 신뢰마저 더 이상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방출설이 수면 위로 떠오른 가운데 파리 생제르맹은 라모스를 아직까진 포기하지 않은 눈치입니다. 먼저 레오나르도 단장이 라모스를 감쌌고 구단도 라모스가 훈련 복귀를 검토 중이다. 다음 주 중 훈련에 복귀할 예정이라고 확인했습니다. 과연 우리는 메시와 라모스가 같은 팀에서 뛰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 조금 더 기다려봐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